지금 뭘 먹고 싶어요? 지금 딱히 먹고 싶은 건 없는데, 아, 아, 아. 돌김 먹고 싶어요. 돌김. 저는 며칠 전에 그 돌김에 빠졌거든요. 김 가루 같은 건데 기름에다 볶아가지고 설탕이랑 소금이랑 섞어서 돌김 맛있거든요, 여러분. <laughs> 항상 밥이랑 먹잖아요. 그러면 돌김의 그 맛을 제대로 못 느껴요. 그것만 한번 먹어봐요. 근데 너무 많이 먹는 거는 추천하지 않아요. 왜냐면 좀 짜서 그렇습니다. 손가락 하나 줘. 어이? <laughs> 두 개 드릴게요. 런쥔이 나 시험 기간이라 힘들어요. 힘 좀 줘. 받았나요? 애교할 수 있으면 죄송합니다. <laughs> 런쥔이 오늘 몇 시에 잘 거야? 저는 드립이 생각이 안 나. 져버렸다. 그럼 저는 섹시. 진짜 애들 알면 진짜 <laughs> 큰일 나요. 십 초간 싸우자. 아 진짜 죄송해요 여러분. <laughs> 너를 사랑하면 되니? <laughs> 커버 한 번 불러주시면 안 돼. I see swimming pools and living rooms and aeroplane. I see a little house on the hill and children's names. I see quiet nights but over eyes and take away. 한 번만 내 맘을 들어줘. Every day, every night I am missing you. 내 곁에 없어도 너를 볼 수 없어도 언제나 내 맘에 똑같은 너인걸. 가사는 틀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. 제가 가사를 좀 잘 못 기억해요. 이렇게 얘기하는 동시에 저는 숙소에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. 저희 다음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. 안녕. 잘 자요. 바이바이.